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 흔들어 깨워주셔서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소망이 말씀에 있음을 하나님 다시 한번 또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산상수훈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우리 안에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남들을 재단하는 지식이 아니라 내 삶을 만들어가는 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 은혜를 하늘로부터 부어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찬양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그 귀한 세월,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옵니다. 이 병든 맘을, 이 병든 맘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나 이제 왔으니 내 짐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이제 왔으니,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우리 시간에 우리를 집으로 불러주신 주님을 감사하며 우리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도 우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솔직한 모습으로, 하나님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사하시며 우리의 연약함들을 하나님 들어서 강함으로 만들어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 드릴 때에 그 말씀이 지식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삶에 뿌리 내려 하나님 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기대합니다.
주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굽은 것을 곧게 하여 주시고 비뚤어진 것을 옳게 펴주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왔으니 내 짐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찾아 주소서.
오직 주님의 은혜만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주의 이름을 찾는 우리에게 주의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는 옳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선한 것을 분별할 능력조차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 직접 우리에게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주셨고, 오늘 우리가 읽는 것처럼 산상수훈을 통하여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명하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그 말씀을 머리로만 감사하다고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으로 받아 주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의 빛을 우리의 가운데 비춰주셔서 모든 어둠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그동안 끊어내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끊어낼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으로 그리고 믿음의 힘으로 오늘 우리를 새롭게 세워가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우리 다 찾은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을 지극히 작은 것 하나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중심 삼아 다른 이가 아니라 내가 거룩해지고 내가 주님 앞에 더 가까워지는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 내로남불이라는 단어 다 아실 겁니다. 내가 아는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조금은 자극적이고 불순한 말이지만 우리가 익히 아는 것처럼요, 평상시 용어처럼 너무 자주 쓰는 것을 보게 되죠. 원래는 문장을 구성하는 단어가 단어이니만큼 함부로 내뱉기 어렵고 꺼려지는 말이겠지만 모든 분야에서 심지어 일상에서도 심심치 않게 이 문장을 쓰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어떻게 이런 저급한 단어가 우리 일상 속으로 들어올 수 있었을까 고민해봤는데 저희, 요즘 제, 저희 집에서 자라는 꼬맹이를 보니까 그 답이 금방 나오더라고요. 요즘 저희 딸이 말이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말이 늘면서 함께 성장한 게 있는데 바로 노래예요. 교회에서 들은 찬송가나 뭐 영유아부에서 들은 약간 그 아이들식의 찬양들 있지 않습니까? 그걸 집에서 끊임없이 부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서 아기가 좋아하는, 아이가 좋아하는 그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함께 부르고 있는데 애가 갑자기 저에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저, 저희 애가 메고 있는 작은 기타가 있거든요. 그 기타에 맞춰서 또 다른 작은 기타를 갖고 똑같이 치는데 아빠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틀렸다는 거예요. 제가 물어봤죠. 아니 지금 똑같이 하고 있지 않냐. 너, 너가 내리면 나도 내리고 있고 올리면 나도 올리고 있지 않냐. 그런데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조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네가 맞다 하면서 안 해, 나 안 해, 네가 알아서 해라 하면서 그때 두 손을 들고 항복을 했는데요. 그랬더니 이 꼬맹이가 만족의 웃음을 지면서 노래 하나를 자기 식대로 개사해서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하윤 곰. 아빠 곰은 안 돼. 엄마 곰은 안 돼. 하윤 곰은 괜찮아. 이거를 끊임없이 부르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여러분은 귀여웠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황당했어요. 아니 분명히 똑같이 했는데 왜 나에게만 이렇게 빡빡하게 하냐, 이런 불만도 좀 생기고 얘가 왜 이럴까라는 고민도 들었는데, 그렇게 황당함으로 아이를 보고 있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이게 인간의 본능이지 라고 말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 때부터 자신에게는 관대하고요, 타인에게는 빡빡한 것. 그리고 자신의 실수는 괜찮고 타인의 실수와 실패는 득달같이 달려들어 상처 입히는 모습, 이런 거 여러분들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되어서 그런지 단어가 저급하더라도 우리가 이 단어를 굉장히 공감하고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로남불이라는 단어를요. 참 재미있는 게 이런 현상, 이런 단어의 유행이 우리나라에만 국한돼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용어와 단어는 다르지만 비슷한 말이 온 세계 국가에 다 퍼져 있는데요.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왜 이런 이중잣대, 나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가차없는 이 마음이 어떻게 세상에 퍼졌을까 고민하면서 연구를 했는데 금방 답을, 그 답을 이렇게 내렸더라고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함이요. 스스로의 자존감을 보호하기 위해서 은연중에 남보다 낫다는, 남보다 내가 낫다는 생각을 계속 나에게 심어주고, 그래서 그래서 자신에게 관대함이라는 기회를 줘서 나는 괜찮다라는 얘기를 계속 한다는 거예요. 생존하기 위해서요. 반면에 타인에게는 가차없이 그 가치를 깎아내려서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낮은 가치로, 가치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는 그런 모습을 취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사람입니다. 생존을 위해서, 나의 자존감을 위해서, 나의 위치를 위해서 자기만 옳다고 하며 자기만을, 자기만 살기 위해 타인을 불륜이라는 단어를 써 내려가면서 부정하고 폄하하는 것, 이게 우리 인간의 본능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은요, 우리의 이런 생존 본능을 버리라고 하십니다. 더 나아가 반대로 살라는 거예요. 남을 낮게 여기고 나를 깎아내리라. 너에게는 빡빡하게 남에게는 관대하게 말이래요. 그게 잘 나와 있는 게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가 팔복을 나눔으로 시작을, 나눔을 시작으로 산상수훈을 우리가 함께 읽어 내려가고 있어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람으로 살려고 손해보고 결핍을 경험하면 그 자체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복된 사람이다. 그것이 세상을 밝히고 사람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알게 할 것이다 하면서 경건을 강조하심과 동시에 세상 가운데 좌절한 이들을 다시 한번 세우시는 희망이 있다고 이야기하신 것 같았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이 본문을 보면 딱 한 절 차이지만 조금 엄격해진 주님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마치 앞절에는, 전반부에는 괜찮아, 실수해도 다시 일어나 싸우면 돼, 결과가 아니라 나를 따라오는 분투가 복이다라고 하시면, 하시는 조금 부드러운 태도로 보이는 것 같았지만 오늘 같은 입에서 나온 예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쉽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네 다른 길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조금 앞서, 앞에서는 편한 단어를 썼지만 이 말은 너희가 더 온전하게 되길 원하는 그 마음에서 뱉은 것이지, 다시 한번 시작해도 된다는 용기를 불어주신 거지, 주님의 어미하신 말씀 앞에서 누구도 자유할 수 없다. 너희 위치가 어떻든지 모든 이가 이 말씀을 백 퍼센트 지키지 않으면 소망이 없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 가지 덧붙이는 것이 무엇이냐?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설교를 들으시면서 바리새인의 삶이 얼마나 빡빡했는지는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철저한 삶이죠. 조미료 하나도 십일조를 내고 육백 가지가 넘는 말씀을 지키지 못할까 두려워하면서 어쨌든지 말씀 앞에서 사는 거, 그리고 그 말씀을 가르치는 거, 말씀을 갖고 타인에게 너 틀렸어, 너 잘났어 이야기하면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높은 위치, 그 위치에 바리새인, 바리새인 위치에 그 삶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요, 바리새인에게 다 상처받았던 사람이에요. 서기관들에게도요. 왜냐, 그 말씀을 무기 삼아서 늘 난자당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가 이렇게 사는 건 말씀을 몰라서 그래. 네가 이렇게 사는 거 너 죄지어서 그래 하면서 늘 맞는 입장이었어요. 여러분, 그런 입장인데, 그런 입장에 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같이 살아라, 최소가 바리새인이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어땠겠습니까? 화가 나고 짜증이 났겠죠.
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아냐? 저 사람들이 내게 어떻게 했는지 아냐? 예수님께 되묻고 싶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런 눈빛 앞에서도, 그런 불순한 마음을 갔을 앞에서도 그 마음을 보시는 주님은 이 말씀하시기를 쉬지 않으셨어요. 아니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돼. 그러면서 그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도가 뭔지 보여주는 거지. 우리 십육 절, 이십일 절 이후의 내용인데요. 우리 이십일 절 이후의 내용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쭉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까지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으셨는데요, 무언가 보이시는 게 있으십니까? 이게 보이죠? 더 나은 순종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남이 아니라 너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은요, 살인하지만, 살인만 안 하면 된다라고 했지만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그 안에 미움조차도 죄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뭘 얘기해 주죠? 이십이 절 노하는 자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많이 들으셔서 아실 겁니다. 우리가 노하는 이유가 거의 어디서 나온다고 했습니까? 내 판단과 내 기준에 안 맞을 때요. 내 판단으로 남을 평가할 때, 손가락질할 때 우린 노라는, 분노라는 것을 표출하게 됩니다. 즉 뭔 얘기입니까? 남한테 손가락질 말라는 거예요. 왜 노하느냐? 네가 뭔데 판단하느냐? 네가 뭔데 그 사람을 어리석다 하고 라가라느냐? 그 마음이, 그 판단한 마음이 너희를 지옥으로 이끄는 거 모르느냐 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더 나은 도는요, 말씀을 들고 말씀을 많이 알았다고 무기 삼아서 남들 가르치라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철저한 순종의 단계까지 나아가고 그 순종을 너에게, 말씀을 듣는 나에게 더 적용해야 되지 남에게 손가락질하는 도구를 쓰지 말라는 거예요.
이뿐입니까? 원망 들을 만한 일. 여러분, 이 원망 들을 만한 일에요, 너가 잘못했으니 용서해라, 그가 나으니, 이런 게 안 써있죠. 오해도 오해로서 원망 들을 수도 있어요. 내가 철저히 살아도요, 내가 말씀 백 퍼센트 순종하며 살았어도 내 모습 하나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거슬리게 해서 괴롭게 한다면 너가 아무리 억울해도 그 사람 마음 풀어주어라. 사랑의 도죠. 더 나은 도요. 내 옳고 기름을 벗어난, 내 판단에서 공의를 벗어난 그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화평의 마음까지 가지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과 이십육 절 다 그 순서입니다. 말씀을 갖고 남이 아니라 너를 돌아봐라. 철저히 너가 그 말씀 앞에서 어떻게 행하는지 나를 돌아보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화목의 도고 예수님의 닮은 사랑의 도인 것이죠. 말씀은요, 예수님의 표현대로 남을 판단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말씀은 지금 내가 성도의 길에 서 있는지 안 서 있는지 나를 돌아보게 하는 나의 진단 키트이지, 그리고 그 말씀이 힘이 되어 위로를 받고 그 약이 돼, 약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약으로서 내, 내 안에 있는 죄된 본성을 버려버리고 주 앞에 나아가는 도구여야지 남을 깎아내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남을 깎아내야 사는 게 세상이지만 영적인 길, 영원한 생명의 길은 말씀 앞에서 나를 깎아내야 우리가 삽니다. 나를 철저히 복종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어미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분노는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여러분들의 억울함은 여러분들의 원망받을 그 자리에서 여전히 내가 옳다고 저 사람 틀렸다고 억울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주님은요, 우리에게 뭐라고 하셨죠? 그 순간에서도차 더 나은 바리새인의 길, 말씀을 내게 더 비춰보고 혹시 내가 틀리진 않았을까? 혹시 내가 지금 말씀 앞에서 옳다고 여기지만 이 자세가 남을 괴롭게 하진 않았을까? 그를 낙심시키진 않았을까? 그래, 내 자존심 꺾어서 그를 위로해야지. 그를 이렇게 세워야지. 이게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말씀이신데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를 깎지 않으면요, 우리는 이십육 절의 말씀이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가 될 거예요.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지옥에서 우리의 죄의 값대로 우리가 나도 모르게 낙심시켰던 그 절망을, 절망할 마음, 그가 저 하늘나라에서 변호인이 되어 우리를 지옥으로 보내는 것처럼 우리가 더 나은 길, 바리새인보다 더 높은 길을 가지 않는다면 우리의 결말은 이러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오늘 말씀을 남이 아니라 우리 앞에, 나의 앞에 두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자신을 그 말씀 앞에 깎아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많이 들으시잖아요, 우리가. 그때마다 저도 굉장히 아픕니다. 매번 저한테 하시는 말씀 같고요. 매번 아, 왜 내가 이렇게까지 이런 말을 들어야 되는가 고민하고 정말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러다가 제가 이런 마음을 품, 품지 않고, 아 그래, 다시 한번 나를 돌아봐야겠다, 그런 어떻게 보면 조금 마음이 유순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마음 품게 된 계기가 있는데, 사석에서 목사님은 굉장히 강한 모습보다 좀 은혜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곤 합니다. 그래서 사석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께서 아무리 힘들어도 성도들이 괴로운 걸 앎에도 불구하고 계속 철저하게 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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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시는 이유, 반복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래요. 그렇게 철저하게 살지 않으면, 그렇게 말씀 앞에서 우리를 완전히 깨어버리지 않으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은 본인도 다 아시는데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담임 목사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철저해지지 않고는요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으로써 우리의 실패를 용납하시죠. 실패 가운데 기회를 주시죠. 그런 기회를 준다고 해서 천국의 문턱이 낮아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기회를 주셨다고 해서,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힘을 주셨다고 해서 내가 갑자기 한순간에 저 높은 천국의 기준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는요, 우리가 다시 힘을 얻어 다시 시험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뿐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 앞에 다시 서서 나의 삶을 만들어가라는 주님의 자비이신 거죠. 여러분, 이 자비 앞에서 나는 괜찮아, 나는 회개의 말씀 들었으니까 지금 이대로 앉아 있어도 돼 하며 바리새인보다 못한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조금이나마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해하고 어렵게 하시면서 더 나은 도를 가야 된다, 억울해도 네가 먼저 사랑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네 생각대로 판단하지 말라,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받아들여서 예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저는요, 이 새벽에 모인 우리가 이 후자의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그래야 사니까요. 그래야 우리의 천국에 들어가니까요. 그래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헛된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저 아이를 위하여, 내가 저 자녀를 위하여 죽은 것이 잘한 거구나, 내가 저 영혼을 살렸구나 하는 주님의 만족으로 변화되게 될 것이니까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새벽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을 남이 아니라 내 앞에 두길 소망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내로남불로서 생존 본능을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 그 생존 본능조차 버려버리고 내 영혼을 살기 위해 나를 더욱더 깨트리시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주님의 자녀, 생명의 자녀, 좁은 길을 걷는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그 높은 길을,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길을 함께 걸어가는 저와 우리 성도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받은 말씀 갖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신앙의 연차가 쌓여오고 많은 말씀이 많아질수록 우리 가운데 왜 이렇게 나도 모르게 남을 평가하고 비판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의 삶을 앞에 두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너 그거 아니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져야 돼, 말씀을 너의 기준 삼고 너를 깎아내는 도구로 만들어야 돼 하며 우리에게 촉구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주님의 마음을 우리 앞에 두고 다시 한번 말씀 앞에서 철저히 나를 깨뜨리는 삶을 살기 소망하오니 주님, 이 시간 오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의 길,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주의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받은 말씀 기억하시며 주의 이름을 외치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